IR 자료 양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만약 IR 자료를 처음 작성하시는 대표님들께서 뭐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좀 막막하실 것 같아요. 어떻게 우리 회사의 강점과 차별점을 어필해서 투자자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을까? 그리고 실제보다 적어도 덜 매력적이지 않게 어떻게 하면은 보다 잘 보여줄 수 있을까? 이런 고민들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픈소스에서 많은 IR 자료들을 검색도 해보시고 또 전문 업체를 통해서 그런 IR 자료를 구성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쓰실 것 같은데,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투자자들은 IR 자료들을 굉장히 많이 보기 때문에 그 IR 자료가 정확하게 그 회사의 강점을 담고 있는지, 그리고 요즘 투자 의사결정을 하는 포인트, 중요한 포인트들을 잘 이해하고 그것을 표현을 잘 하고 있는지, 이런 부분들을 의식하지 않아도 무의식적으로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IR 자료를 검토를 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예전에 저희가 많이 썼던 용어 중에, 그리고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넣었던 장표 중에 SWOT 분석이라는 또 장표가 있습니다. SWOT 분석이라 해서 S는 strength, W는 weakness, O는 opportunity, T는 threat. 이게 마케팅 수업에 나오는 거거든요. 근데 요즘은 SWOT 분석 잘 안 합니다. 이게 보면 내용을 보면 S 강점, W 약점, O 기회, T 위협. 이게 정석, 마케팅 수업, 경영학 수업 정석에 나오는 어떤 이런 용어들인데 왜 이걸 안 쓸까 보면은 중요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이것들을 표현하는 방식이 조금씩 달라서입니다. 트렌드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더 나은 표현 방식, 더 나은 표현 양식 이런 것들을 IR 자료에 담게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런 부분들을 좀 간과해서 이제 아 이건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용어나 이런 프레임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도 되겠지, 이렇게 해서 그냥 넘어가시거든요. 근데 투자자들은 사실 이런 부분들에서 민감하기 때문에 조금 더 최신 양식, 조금 더 요즘 트렌드에 맞는 IR 구성 이런 것들에도 신경을 쓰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.